안녕하십니까. 댄스살사 핸슨입니다. 어, 네, 다시 핸트 온라인 수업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룸바 와왕코, 룸바 와왕코 여러분들 어, 우리가 요 음악에 맞춰서 같이 요 동작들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분명히 하나씩 하나씩 얹어서 가도록 할게요. 일 번 자세, 이 번 무에로, 삼 번 스텝, and 사 번 shoulder, and 오 번 shoulder hand, 퉁, and 퉁. 자, and 일 번, 이 번, and, and down, down, two, left. 오케이, 오른발, 왼발 가볼까요? 너무 크게 가지 마시고 오히려 지금은 이 bounce에 더 집중해 보시는 게 더 좋으실 겁니다. And shoulder. Up, up, and 먼저 앞뒤로 움직임을 가져가시고요. 밀고, 밀고, and 팔을 같이 내보겠습니다. 밀고, 밀고, A, one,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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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우, 빠, 빠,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one, and 쿵. 마치 어, 제가 느끼는 이 룸바 와왕코는 내 향기를, 예, 향기를 담는 춤입니다. And 네, 이제는 음악을 들어볼게요. 클라베 삼, 이 들리시나요? 빠, 빠, 빠우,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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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음을 따라해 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한 번 더. 빠, 빠, 빠우, 빠, 빠. One more. 빠, 빠, 빠우, 빠, 빠. A, 빠, 빠, 빠우, 빠, 빠. One, two, one, two, three. 빠, 빠, 빠우, 빠, 빠. A. 네, 그래서 정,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어, 룸바 와왕코, 예, 오리지널 리듬입니다. 빠, 빠, 빠우, 빠, 빠. One, two, one, two, three. 빠, 빠, 빠우, 빠, 빠. One, two, one, two, three. 빠, 빠, 빠우, 빠, 빠.
원, 투, 원, 투, 쓰리. 빠, 빠, 빠우, 빠, 빠. 원, 투, 원, 투, 쓰리. 빠, 빠, 빠우, 빠, 빠. 원, 투, 원, 투, 쓰리. 다음 시간에 혹시 다시 또 뵙게 되면, 뵙게 될 것 같죠? 뵙게 되면 좀 더 더 타이트하게 다양한 룸바 와왕코 스텝, 그죠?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까창, 까창, and 스텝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